자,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서 어떤 거?
역시나 인쇄 쪽인데요. 저번에는 이제 뭐 인쇄하는 방법, 인쇄 설정 잡는 방법이나 소도구 중에서 꼭 필요했던 줄자 기능, 채우기 기능, 텍스트 기능을 배웠어요. 이제 요거 외적으로 이제 모든 기능들을 한 번씩 다 눌러볼 거예요.
어, 예.
자, 첫 번째 기능이에요. 단일선. 그냥 선 그려집니다. 그리고 이어져요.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스냅도 잡히기 때문에 네모나 이런 걸 그리긴 편해요.
예. 스타일이 보니까 숫자를 입력하면 또 그만큼 되나 보네요.
오천 되죠?
어, 그러면 질문이 하나 있는데 각도도 여기서 그 투디 모드 같이 각도도 갈 수 있나요?
네. 줄을 그릴 때 길이 입력을 꼭 해주시고요.
원하는 방향으로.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네. 그래서 스페이스바 누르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방향각 구십 도 예를 들어 적으면은 위로 올라가죠.
음, 네, 위로 올라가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중선이에요.
네.
똑같아요. 근데 두 이중으로 그려질 뿐이에요.
아, 선이 두 개란 뜻이구나.
그쵸. 두 줄짜리라서 이어질 때도 잘 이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음, 얘도 똑같이 완전 기능이 똑같고 선만 두 개인 거죠.
이쪽이 지워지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숫자로 이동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각도를 입력할 수 있다는 얘기죠.
해볼까요? 그쵸. 그 다음은 사각형이에요. 별거 없죠.
사각형.
사각형입니다.
어, 진짜 사각형.
보시면 가로라고 나오죠.
예, 예.
여기서 삼천. 스페이스바 역시나 누르, 뭐야 이거.
방향각이 있어? 한번 해봐요.
어? 뭔가 좀, 아, 세로가 나오죠. 오늘 세로가 나와야 돼요. <laughs> 약간 이상한 거예요.
어, 세로. 이거, 이건 오류, 이건 고쳐야겠네.
이거, 예.
가, 아, 가로, 세로를 직접 입력할 수 있단 말이죠.
예, 입력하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엔터.
엔터 치시면은 삼천에 삼천이 나와요.
아, 숫자를 입력해서 이걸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죠.
네. 다만 요거를 참고해 주실 점은 점 찍으면은 만약에 이렇게 생겨요.
음, 음.
무조건. 점에서 우측 상단으로 쫙 나옵니다.
아, 좌측은 안 되고, 좌, 예.
예, 그래서 만약에 여기 안에 집어넣고 싶어요.
어, 예.
여기 누르셔야 되는 거예요.
아,
예. 자, 그 다음 거 원입니다. 원 세 개가 있, 원이 세 개인데 어, 좀 고려를 많이 한 거예요.
음. 원이 진짜 세 개나 있네? 예.
여기를 이제 점 기준으로 해서 두 번째 점을 세 개 찍는 거예요.
있는 거고요. 음.
예를 들어 삼각형이죠. 이렇게 이렇게, 예,
아, 삼각형이 포함된 그 원을 할 때, 어, 그렇구나.
그렇죠. 그럼 정사각형이니까 딱 들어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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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이런 식으로 딱 삼, 세 점을 점점 찍는 게 있습니다.
간단한 캐드 할 때 여기서 그냥 캐드 다시 또 실행시켜서 하는 것보다 여기서 그냥 어느 정도 할 수도 있겠네.
어느 정도는, 예, 어느 정도까지 커버가 돼요.
입력이 가능하니까.
맞습니다.
예.
요건 이제 원호예요. 세 점짜리 원호.
하나, 둘, 아, 어, 여기는 이제 입력값이 없네.
점, 점. 요거죠. 이 호를 만드는 거죠. 입력값은 없습니다. 뭐 사실 입력할 게 없기도 하고요.
음, 어, 그러고, 이게 세 개짜리.
딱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을 그려놨는데요.
음,
여기 이제 원을 재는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치수를 구하는 기능.
음,
그리고 요것도 역시나 반원, 반지름인데 선 딱 클릭해주면 반지름이 나와요.
음. 아, 친절하네.
딱 알이라고 나오죠. 예. 문자 수정.
네, 수정.
얘를 클릭하면은, 클릭을 하면 이게 바로 떠요.
음,
이렇게 띄우면은 여기서 테스트 투 적용 하면 적용이 됩니다.
어, 바꾸, 변경하는 거.
이렇게 변경할 수 있는 기능. 그 다음 건 말 그대로 줄자. 간단하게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정도 체크하고 끝나는 겁니다.
네. 음, 오케이.
예, 여기를 못 써보신 분이나 안 쓰시는 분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요걸 누르시고요.
네, 트림.
자르고자 하는 곳을 클릭을 하면 빨개져요. 이 선을 찍으면 여기로 딱 멈출 수 있어요.
아, 어, 예, 예.
여기 만약에 좀 삐져나갔다 할 경우 지울 수 있겠죠? 예시를 위해서 하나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예. 예, 아까 이제 저렇게 안 봐. 저기 스냅 맞추기가 이건 좀 어려우니까.
맞아요.
예, 그럴 때요.
이렇게 생기면은 그 아까처럼 이제 벽은 좀 스냅이 잡히는데 얘는 안 잡혀요.
음, 예, 예.
그래서 길이 길이 한 다음에 요 상태가 될 거예요, 항상. 그러면 일단 일 번으로는 요 단일 트림, 단일 트림 쓰셔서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로 당겨서 딱 붙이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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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기능 첫 번째 요게 하나고, 두 번째 다중 트림입니다.
네.
여러 개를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음.
이거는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쵸,
일단은 블럭 지정을 해줘야 돼요. 내가 할 걸. 하여튼 빨간색을 만들어야 되니까. 어, 블럭으로 빨간색을 만들고.
그렇습니다. 예, 지우는, 지우고자 하는 그쪽에 있는 선들 모두가 선택되도록 해주신 다음에 이거 좀 잘 보고 하셔야 됩니다.
어, 예.
여기를 클릭을 잘 해주시면 이렇게 지워져요.
어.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지우시고 지우.
단일 트림은 내가 찍는 데가 지워지는 거고 얘는 선을 위주로 지우는 거죠? 예, 못 깎기는 못 가요.
그렇습니다. 그냥 원 만드는 기능인데요.
예, 예.
네모를 이렇게 그려놓고요.
예.
목각기 클릭한 상태에서 이 모서리 부분 클릭하면은 예를 들어 이제 오백 어쨌
음. 못 깎기는 그러니까 그냥 이건 자, 오늘만 좀 죄송해요. 말로 하면은 구십 도로 된 거를 라운드 처리하는 거. 예, 근데 저기서 못 깎기 크기가 뭐냐면은 그 반원의 크기를 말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 단수 offset, 그냥 선 두 개 만드는 거예요.
아, offset.
그 다음 거 복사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예.
오, offset 크기가 그러니까 단순히 선의 복사네요.
예를 들면 여기를 이제 천이라고 생각했을 때 오백을 딱 자르고 싶은데 오백이 어딘지 모르잖아요.
어, 예. 어, 어.
귀찮게 또 이걸로 어 막 오백이 뭐 어디니, 예, 그렇게 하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어, 찍, 찍어주고, 어. 정확한 예시네.
그래서 그쵸. <laughs> 예,
어, 맞아요. 그 기능 쓸 때, 저 offset이란 기능을 쓰면 되겠네.
그렇습니다. 이제 다음 거는 스케일.
아, 스케일.
여기가 기본은 에이포 사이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스케일을 예를 들어 백 딱 찍으면은 프린터를 했을 때 그걸 자로 재보면은
음. 음. 미리, 그, 저기, 뭐야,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면은 십 곱하기 축척 비율 곱하면은 실제 현장 거리가 나온다는 거죠. 한번 다른 거 스케일 한번 해보실래요?
예를 들어 이백.
네, 더 작아지죠.
그쵸.
그러니까 저걸로 프린터로 인쇄해서 치수가 없었을 때도 자로 잰 다음에 그 자에다가 저 스케일을 곱하면은 실제 크기가 나온다. 뭐 그렇게 사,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렇죠.
확대 축소하는 순간 스케일 깨집니다.
이제 다시 하셔야 돼요.
예, 예, 스케일 다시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저것도 좀 확, 예, 거기서 스케일 적용 안 함으로 바뀌던가 해야 돼요.
영이 된 거나. 그쵸, 그쵸. 예. 맞습니다.
그래갖고 스케일 기능 적용하고 확대 축소하는 순간 스케일 깨지니까 스케일 기능을 한 다음에 이동만. 예, 이동만 하시면 되세요.
맞습니다. 네. 그 다음은 레이어예요.
어, 레이어?
이제 레이어도 이거를 흑백으로 뽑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걸 이제 칼라로 인쇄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음. 어, 예, 예,
그 경우에 이제 쓸 수 있는 기능들 몇 가지 알려드릴 건데, 이거는 그냥 투디에서 보셔도 상관없으니까 여기서 보겠습니다.
예. 예. 음.
눈이 안 아프게.
예.
자, 이 상태에서 보면은 가구들이 이제 색색으로 좀 나눠져 있긴 해요.
음, 음,
모든 부분들이. 뭐 예를 들면 문은 하늘색, 바닥은 초록색.
음. 아, 우리 디폴트 칼라.
그쵸. 디폴트 컬러들이 있는데 이 컬러들을 바꿀 수 있는 건 물론이고 얘네들 따로따로 적용할 수 있어요.
예, 예. 음,
뭐 예를 들어 지금 거실 부분만 색깔을 바꾼다거나, 첫 번째로 좀 일 단계부터 나가자면은 가구 요 초록색이 싫다.
예. 일단은 그건 알아. 그럼 가, 가구 라이브러리에 있는 애들은 다 그걸로 바뀌는 거잖아요.
예, 그쵸. 맞아요.
예.
요거는 뭐 귀찮으면 이렇게 하면 다 이런 색깔로 바뀌는 거죠.
어, 바꿀 수 있죠.
원하시는 대로 바꾸는 거고, 방도 어, 환경 설정에 쓰리디의 방, 방 영역색 여기 밑에 있는 부분.
환경 설정? 예, 예, 예. 방, 방, 방 영역색.
그렇습니다.
예, 예.
요걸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거실 쪽만 할 수 있는 거, 여기 보면 레이어 추가 기능이 있어요.
그니까, 그거 뭐 어떻게 해요?
레이어 추가라면 이렇게 디폴트 레이어가 나옵니다.
예,
이름은 당연히 바꿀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지금 여기 해당되는 게 없잖아요.
예. 음,
선색은 이 미리 음, 뭐 까만색이 제일 눈에 띄겠네요. 까만색으로 바꾸고요. 선 굵기도 조금만 굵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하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얘를 누른 상태에 해야 돼요.
어, 예.
누른 상태에서는 이거 선택, 선택을 안 하더라도 이 드래그가 돼요.
어, 예, 예.
이 상태에서 원하시는 부분만.
아, 진짜 이 레이어 기능이 돼 있는구나. 그러, 나 실은 한 번도 저거 <laughs> 사용 안 해봐갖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포토샵이랑 똑같네요.
예,
포토샵을 한 다음에 나는 이, 이놈은 이 레이어에다 추가할 거가 되네.
맞습니다. 딱 그거예요.
예.
그래서 변경 버튼 눌러주시면 바뀌어요.
순서가 레이어를 만들고 그 레이어에 포함될 오브젝트 애들을 어, 블럭 지정해서 그, 저, 그, 그 레이어에 속하게 되면은 그 레이어 색깔을 바꾸면 이제 그 레이어를 따라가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이 정도면 이제 기능은 저희가 마스터 했다, 아니, 설명을 다 드렸다고 보고요.
네.
다음 주에는 저희가 이미지 보드 한번 어, 새로운 디자인 저희, 저희가 하는 게 아니라 저희 디자인 쪽에 어, 하나만 제대로 된 거 한번 만들어 달라고 그래갖고 그거 꾸며보고 그 자료, 자료실에다 공유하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예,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고 다음 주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